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지금 화면에 유튜브라는 글자가 보이십니까? 어, 세계 최고의 동영상 전문 사이트인데요. 제가 지금 동영상 하나를 제작을 해서 유튜브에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유튜브에 동영상을 등록하면 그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트위터하고 페이스북에 자동적으로 동영상이 등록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동영상을 등록할 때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그 동영상의 타이틀, 즉 동영상 제목을 반드시 그 입력을 해야 되겠죠. 그 뒤에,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그 description이라고 하는 부분인데, 동영상에 대한 설명을 그 입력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그 동영상에 대한 입력보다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그 카페 이름하고 카페 주소를 이렇게 그 입력을 했습니다. 이렇게 그 동영상의 제목 밑에 본인이 운영을 하고 있는 그 카페든지 블로그 아니면 뭐 인터넷 쇼핑몰 등 본인의 웹사이트 주소를 그 입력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그 일반적으로 유튜브에서 내 동영상을 본 사람들은 그 동영상 아래에 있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 주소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기에서 카페 주소를 마우스로 클릭하는 순간 어 바로 그 제가 운영하는 카페로 접속이 되도록 되어 있다는 것이죠. 마찬가지로 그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분들은 그 동영상을 등록하고 이 description이라는 부분에 본인의 그 인터넷 쇼핑몰 주소를 입력을 어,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어, 이 유튜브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계 최고의 동영상 전문 사이트입니다. 그래서 홍보용 동영상을 그 만들고 난 이후에 반드시 그 유튜브에 등록을 한번 해 보십시오. 그리고 어, description 부분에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주소를 입력을 하시고요. 어, 이렇게 하면 그 동영상이 트위터하고 페이스북에도 동시에 등록이 되기 때문에 그 홍보 효과는 그만큼 더 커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